속보입니다. 2025년 한국에서 깜짝 놀랄만한 이슈 5가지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캐스터 연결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2025년에는 한국에서 다양한 사회, 기술, 환경, 경제 등 다방면에서의 이슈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여기서 특히 주목할 만한 5가지 이슈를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인공지능과 자율주행 자동차의 적극적 활용이 예상됩니다. 인공지능 기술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더 많이 접목되어 각종 서비스와 산업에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. 또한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이 더욱 발전하여 도로 교통의 패러다임을 바꿀 것으로 예측됩니다. 두 번째로는 5G 기술의 보급과 산업 적용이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5G 기술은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통해 산업 분야의 생산성 향상과 혁신을 이끌어내며 스마트시티, 의료, 제조업 등 각종 분야에서 다양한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예측됩니다. 세 번째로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환경 보호와 에너지 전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전망입니다. 탄소 배출 감소, 재생에너지 산업 확대, 친환경 기술 발전 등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변화가 예상됩니다. 네 번째로는 스마트 미래 도시 개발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IT 기술과 도시 계획이 결합하여 더 스마트하고 지능적인 도시 개발이 확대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다섯 번째로는 사회적 다양성과 인간 중심의 삶을 위한 노력이 점점 더 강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사회적 갈등 해소와 개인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정책과 프로그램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2025년에는 이러한 다양한 이슈들이 우리의 사회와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전망됩니다. 각종 기술과 정책의 변화에 대비하여 앞으로 이러한 다양한 이슈들에 대한 이해와 대비가 필요합니다. 기술의 발전과 사회적 변화에 대한 이해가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. 이러한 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우리는 계속해서 교육과 연구, 혁신을 통해 발전해야 합니다. 또한 지속 가능한 사회 및 환경을 위한 노력과 협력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이러한 변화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과 대비책 마련이 필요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이러한 변화들은 우리의 삶을 크게 바꿀 수 있으며 이를 위한 대비는 이미 지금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.